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메디콕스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은 이 부각되지 않았지만 이번 대선 관련해가지고요, 정말 정책주 크게 수혜 받으면서 급등 나올 추천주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메디콕스죠. 지나간 이야기 뭐 어쨌든 주가에 다 반영이 된 거니까 일단 이건 차치하고요. 지금 급락에 급락으로 정말 이 백 원 선까지 위협을 하면서 야, 이거 정말 이 상장 폐지되는 거 아니야? 이러한 공포감을 강하게 심어놓고 딱딱딱 삼연상을 만들었거든요. 그 과정에서 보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큰 이 리스크가 담긴 횡령, 배임이란 그런 뉴스를 딱 터뜨렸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금 크게 들어온 이 수급들이 이런 급락에도 던지지를 않고 그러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결국 이때 이렇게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다시 한번 전부 다 받아내면서 상한가 이후의 물량을 딱 잠궈버리는 이런 세력 핸들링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일단 이 급등을 만든 그 이슈를 보면 그동안은 우리 대마 관련주들이 이 미국 이슈에 많이 반응을 하는 편이었는데, 자, 이번에는 국내 이슈에 이렇게 딱 반응을 하고 있어요. 어, 복지부에서 급여 대상을 이렇게 확대를 하고 받을 수 있는 그 기준도 완화를 하려는, 자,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단순히 이 검토 단계지만 이 기대감을 굉장히 키워가고 있거든요. 자, 우리나라가 이 의료용 대마를 합법화한 지가 이제 육 년을 넘어서 자, 칠 년 차가 되고 있는데, 이거 내용 좀 핵심만 보면은요, 어, 보시면 자, 이렇게 이 약을 사용할 수 있는 그 조건조차 이렇게 굉장히 복잡해요. 대충 봐도 절차가 뭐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해야 되고 너무 복잡하죠. 이 복잡한 절차를 다 통과해서 의약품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비용이 너무 크거든요. 자, 일 년에 약값만 이천오백만 원, 이제 이만큼이 들어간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건강보험 아까 말씀드렸죠. 이 급여를 적용을 하면은 좀 부담을 줄일 수가 있었는데, 자, 이거조차도 조건이 너무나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보시면은. 자, 그래서 결국 이렇게 현실적으로는 어, 활용이 안 되고 있다. 자, 이런 게 포인트고요. 이걸 해결하려면 뭐다? 결국 법이 바뀌어야 한다. 이 방법뿐이라는 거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복지부에서 이런 까다로운 규제라든지, 자, 기준 이거 자체를 완화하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시기가 굉장히 좋은 게 한참 대선, 이 선거철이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우리나라도 이 의료용 대마 규제 완화에 따른 그 이 수혜 기대감이 확실하게 투심으로 들어오면서 시장에서 재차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, 자, 수많은 지금 이 대마 관련주들 중에서 우리 메디콕스가 이런 점상 랠리까지 시작을 하면서 대장주로 딱 움직이고 있는 이유가 바로 더욱더 크게 터질 개별 호재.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세력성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저, 어, 호재 정보를 지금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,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부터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그려갈 그 차트에 담긴 숨겨진 의도, 이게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그 호재, 이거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. 자, 지금 이 종목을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뭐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손절하고 그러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고, 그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수익은 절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고점에서 물리거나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이 매도를 해야 하는지, 자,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 없겠죠. 그래서 제가 단순히 지금부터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이 큰 리스크 오히려 커다란 리턴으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 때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자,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제가 여기 번호 하나 이렇게 띄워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메디콕스라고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. 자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, 자, 보유 물량, 뭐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정말 마지막 큰 파동 한번 만들어낼 텐데 곧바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악성 매물대 소화를 하려면 이런 큰 흔들기 끝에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자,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그 세력 패턴에 따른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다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, 기간 조정, 가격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면 흔들기에도 쫓아다니고 털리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. 대신 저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맞춤 대응 편하게 하실 수 있다. 자, 심리적인 리스크가 가장 클 겁니다. 여러분들 그 리스크까지 확실하게 해결해드릴 호재 내용 적어놨으니까 자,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, 자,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메디콕스 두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놔 주시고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이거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정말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 여러분들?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. 이 급등주 추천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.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의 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